X제곱 플러스 일, 이거는 y. 최대값이 삼. Minimum value가 마이너스 일이지.
네.
그래서 find a and b. 곱했으니까 x square 플러스 ax 플러스 b는 yx square 플러스 y. 이쪽 넘어갔으니까 y 마이너스 일 x square 플러스 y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equals 제로. 판별식 일 마이너스 사의 a, c. 좀 뭐 이상하다.
사.
<laughs> 좀 너무 빨리 풀었다. 다시 y 마이너스 일의 x제곱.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써야 되는 거야.
네.
판별식. A제곱 마이너스 사에 크 나왔다, 그지?
네.
아이고, 빡세네. 이렇게 되겠지.
네.
이것이 네 배 y 플러, 마이너스 플러스 일 와마 삼으로 만들 수 있어, 없어? 요거니까.
네.
그러니까 b는 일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a제곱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a제곱이 십육. 그럼 a는 플마사 두 개 나오네. 그지? 답이 되는 거야.